이사야 9장. 앞으로 올 구세주의 나라. 그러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은 어둠에 이제 사라졌다. 그러면 내가 스불론의 납달리의 저편의 땅을 갈릴리 영광스럽게 하셨다. 그러면 어둠 속에서 갑자기 큰 빛을 보았고 죽은 자를 드러내라 땅에 사는 사람들이 빛을 비췄다. 그런 주께서 이 백성을 번성케 하셨고 기쁘게 해주셨습니다. 그런 추수할 때 기쁘고 전리품을 나눠줄 때 기뻐하여 그 주의 앞에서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진드는 멍에와 어깨를 매셔 그의 입술을 모등한 미디안을 거꾸로 날처럼 주께서 부숴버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쿵쿵 거리고 짓밟고 모든 변화에 피와 한 아내가 우리를 태어났다. 위에 우리가 한 아들을 낳았다. 그러면 어깨에서 주권 그러나 에브라임 사마리아가 저들도 저들을 보겠다. 브레스를 보내잖아 다들을 그다음에 내가 너는 시끄러 브레스 모두 입을 벌려 삼켜버렸다. 그러면 내가 여전히 그분의 분노를 풀리지 않아서 그분의 손에 펴져 있다. 그러면 내가 이 백성을 자기 간대 치신 분에게 돌아오지도 않고 만군의 여호와께서 찾지도 않았다. 그러면 내가 그 꼬리로 하루 기도는 예언자다. 그러면 내가 백성을 바르게 이끌어야 할 사람도 잘못 이끌고 그의 인도받는 사람이 그의 젊은이들을 향하고 고아들 그들은 내가 그런 내가 분노해서 싸워버리겠다. 그 형제를 아끼지 않는구나. 그러나 내가 자 므낫세에 덮고 되고 유다 덮을 있으니 그분이 여전히 그분의 풀리시고 그분의 손을 펴시겠다. 이사야 10장 말씀, 이사야 9장 말씀. 아멘.